지난 36년 동안 일링교회를 섬길 기회와 은혜를 주시고 여러 가지 부족함이 많은 저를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며 때를 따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고백한 사도 바울과 같이 지난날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지금까지 일링교회를 섬기면서 우리 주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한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부흥하는 시기도 있었지만 오랜 기간 동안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시고 머리가 되신다는 성경 말씀을 믿으며 우리 교회의 회복을 위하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고 성도님들의 전적인 헌신을 통하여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우리 가정의 신앙의 여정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사랑이 저희 가정 위에 함께 하셨음을 고백드립니다.
저희 가정에 귀한 선물로 주신 세 자녀들이 5살, 3살, 1살부터 바로 이 일링교회에서 주일학교 중고등부 그리고 청년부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이 되어 영국에서 모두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기도하고 전도하며 교회를 섬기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감동이 되며 이렇게 믿음으로 모든 자녀들을 성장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하고 있었지만 앞으로도 계속 우리 교회를 위하여 다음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모든 재직분들과 성도님들께서 한마음이 되어 교회가 더욱 영적으로 양적으로 크게 부흥되어 런던 및 영국에 있는 모든 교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 우리 일링교회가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교회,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간절하신 마음을 알고 선교와 전도에 힘쓰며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여호수아 같은 믿음의 차세대들이 양육대로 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준비하는 교회, 복음의 가치를 지켜내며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이 자랑이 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그동안 부족한 저와 저희 가정을 위하여 기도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담임 목사님, 모든 재직분들 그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원로장로 추대 감사 예배에 참석하시어 축하와 축복의 말씀을 하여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그동안 저의 부족함으로 인하여 혹시 마음의 불편함을 가졌거나 상처를 받으신 성도님들이 계신다면 이 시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는 원로 장로로서 더욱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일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주님과 교회 앞에 부끄럽지 않게 늘 자신을 돌아보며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에 힘쓰겠습니다. 앞으로도 부족한 저를 위하여 계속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양 은혜의 마지막 가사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축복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한없는 은혜였어. 감사합니다.